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런 파일에서도 지금 있겠지만 뭐 어떤 형태든 파일도 마찬가지예요. 문서에 예를 들어 이런 파일이 하나 있으면은 여기서 우측 마우스 버튼 클릭을 하면은 여기 바로가기 만들기가 여기 있죠. 네, 다 있습니다. 모든 파일이나 파일에 대해서는 이런 바로가기 파일 만들 기회를 줍니다. 그럼 원본은 그냥 두고 거기에 대한 포인터만 생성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것을 이용을 하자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 시작 메뉴에 들어갑니다. 시작 메뉴에 가서 저기 메모장을 한번 찾아볼까요? 메모장, 메모장. 이것을 컴퓨터 켤 때마다 사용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오른쪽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파일 위치를 열기, 파일 위치 열기를 한번 가봅니다. 이 파일이 원래 어디에 있는 거냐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파일 위치 열기 하게 되면 아, 이게 원래 파일이 여기에 있구나. 근데 이것도 벌써 이렇게 된 거는 그 바로가기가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사실 속성을 한번 보면은, 원래는 여기 밑에 있네요. WinDir 시스템 밑 시스템 32 밑에 notepad.exe가 원래 파일입니다. 이 바로가기 파일의 속성을 보면은 대개가 이렇게 그 해당되는 대상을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알려주고 그 다음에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이것대로 그냥 복사해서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겠고, 이것을 이제 메모장을 시작 메뉴에다 집어넣자 이런 얘기입니다. 시작 메뉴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또 예를 들어서 이제 ZoomIt을 또 하고 싶다. 요걸 복사를 합니다. 컨트롤 C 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아까 윈도우 R 하면은 프로그램 스타트 하는 거죠. Shell Startup을 해서, 그러면 여기에다가 컨트롤 V 하면은 메모장이 요 시작 프로그램 밑에 이제 카피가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수행이 될 겁니다. 그러면 또 하나 더 해보죠. ZoomIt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여기서 찾아보자. 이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직접 주고 있는 거, 설치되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요 프로그램입니다. 요 프로그램을 EXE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파일 위치를 한번 열어봤습니다. 이거는 바탕화면 안에 있네요. 자, 여기 있는데 이걸 그냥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583kb의 용량이 그대로 카피가 돼요. 그래도 수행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쓸데없이 디스크를 낭비하는 거 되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합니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바로가기 만들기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바로가기 만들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여기가 만들어졌죠. 요 만들어졌는데 요 놈을 어떻게 해요? 요 놈을 이제는 이동을 해버려야 되지 뭐. 이동을 해서 이쪽에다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은 컴퓨터가 부팅을 하면서 요 시작 프로그램에 설정되어 있는 요 두 개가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 실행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하면 됩니다. 실제로 기회가 됐을 때 우리가 다시 부팅을 했을 때 그렇게 되는 거를 나중에라도 제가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거가 전체적으로 우리가 녹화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다시 부팅해 버리면 녹화하는 환경이 다 지금 어긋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요 방법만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 프로그램을 어떻게 설정을 하는가, 될 수 있으면은 바로가기 파일을 사용을 하도록 하는 것을 권장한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럼 바로가기 파일을 어떻게 만들거나 찾느냐, 이런 얘기에서는 해당 파일에서 파일 위치를 연 다음에 거기에서 바로가기 파일을 만들어서 하시면 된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건 여러분들이 여러 사람이 필요는 한데 사용하는 사람들이 좀 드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쓰면은 그만큼 상대적으로 약간의 기분이 좋을 수 있는 형태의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꼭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윈도우를 사용하자마자, 윈도우를 시작하자마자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설정할 수가 있다. 그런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시작 프로그램 관리 부분이 있습니다. 시작 프로그램 관리는 지금 현재 시작 프로그램 돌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고 있는 겁니다. 돌고 있는데 이런 작업 관리자에서 이런 상태를 사용함 안 함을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이 버튼을 이용을 해서 수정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처음에 윈도우를 딱 설치할 때는 윈도우가 팍팍 금방금방 뜹니다. 금방금방 뜨고 이러는데 한참 쓰다 보면은 느려져요. 뭐 아셔야 될 것은 윈도우를 만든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윈도우 환경에서 만든 것이 아니라 처음에 도스 환경에서부터 시작을 했고, 지금까지 계속 많은 제품들이 향상이 돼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얘네들이 과거에 있던 것도 다 지원을 해주는, 소위 말해서 backward compatibility 때문에 얘네들 OS가 굉장히 살이 쪘어요. 비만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논리적인 형태의 오류 이외에도 해석할 수 없는 형태의 오류로 말미암아 윈도우는 점점 점점 느려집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에도 그런 얘기를 간간히 듣죠. 안드로이드 OS가 파워를 켜고 난 다음에 계속 쓰다 보면은 스마트폰이 점점 느려진다. OS의 문제죠. OS를 잘 짰으면 그런 일 없는데. 그런데 그것이 왜 생기느냐 하면은 자꾸 이전 걸 지원해주고 이전 거 지원해주고 새 기능 넣고 새 기능 넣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하는 조처가 어떤 방법을 얘기를 합니까? 전원을 껐다 켜시면 좀 빨라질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옳지 않은 제안이지만 현실적인 제안입니다. 반면에 여러분들 이런 얘기도 한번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애플폰과 그 삼성폰에서 그 배터리 용량이 크기는 삼성폰이 커요. 애플이 배터리가 더 적어요, 용량이. 시간은 어떻습니까? 시간은 비등비등하거나 뭐 그래요. 뭐야? 배터리 용량이 크면 더 오래 가야지. 뭡니까? OS가 쓸데없이 비대해가지고 그 비대한 그 프로그램 때문에 전기를 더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 삼성폰이 뭐 애플폰에 비해서 배터리의 용량은 크되 사용하는 시간은 거의 비슷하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사실입니다. 그리고 왜 그럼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라고 하는 것인데, 바로 거기에는 많은 부분이 OS, 안드로이드 폰에 구글이 만드는 안드로이드의 OS가 그 자꾸 예전 거를 다, 그리고 모든 많은 회사 거를 다 커버를 해주는 과정에서 프로그램이 좀 지나치게 커져 있는 그런 문제가 생긴 겁니다. 반면에 애플은 자기네들 앱 말고는 못 깔게 하죠. 올릴 때마다 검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 OS도 사실은 완전히 오픈되어 있지 않아요. 개발자가 그 안드로이드 OS, iOS의 중간 부분을 이용할 수가 굉장히 어렵게 제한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벗어나는 게 예전에 지금도 있습니다만 뭐 탈옥한다 그래요. 감옥소를 탈출한다. iOS 감옥을 탈출한다. 탈옥을 해서 한다. 근데 탈옥을 하면은 나중에 OS가 자꾸 iOS가 업그레이드 되면 그때마다 탈옥 솔루션을 제공을 해야 돼요. 어려워요. 얘기의 끝은 뭐냐? 애플 경우에는 OS 자체가 그 자기네들만의 거기 때문에 상당히 컴팩트하게 갈 수가 있었고, 안드로이드 폰은 여러 회사를 대상으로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들을 다 커버를 하다 보니 좀 비만한 부분이 있다. 결과로 프로그램이 뚱뚱하고, 결과로 전력 소비가 많고, 결과로 시간이 지나가면 갈수록 OS가 점점 느려질 수가 있다. 처방은 껐다 켜라. 윈도우 OS, 윈도우 10이 사실 그 짝입니다. 안드로이드 그 모양입니다. 그래서 뭐 불가피하게 막 이렇게 생기는 것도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나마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이런 솔루션입니다. 시작 프로그램 관리하는데 작업 관리자에 들어가서 시작 프로그램의 상태를 보고 여기서 아, 이거 나 필요 없어, 이런 거 있으면은 사용하지 않게끔 여러분들이 수동으로 설정을 해줄 필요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윈도우를 쓰되 좀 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게끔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기능을 할 수 있는 게 시작 프로그램 관리를 해주는 작업 관리자 메뉴에서 그것이 가능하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